Prüft alles und behaltet das Gute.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음, Jahreslosung 이천이십오라 그래서 어, 독일 교회의 이천이십오 년 그 주제 성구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라고 하는 아주 짧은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니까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약 삼 주, 그러니까, 어, 데살로, 사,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 보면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강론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세 번 지났으니까요. 이거는, 어, 만 삼 주라고 하기는 뭐하고, 어쨌든 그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이 세 번 끼어요. 옛날에 안식일은 토요일이겠죠. 그러니까 안식일이 세 번 끼고서 뭐 안식일 전날 도착해갖고 사역을 하다가 안식일 세 번째 안식일 지나자마자 떠났을 수도 있고 하니까 이 주 조금 넘는 시간일 수도 있고 꽉 채운 삼 주일 수도 있지만 뭐 삼 주가 살짝 넘어갈 수도 있죠. 뭐 안식 후 첫날부터 해갖고 삼 주 지나고 새 안식일 지나고 다음 안식일 오기 전에 떠났을 수도 있고, 그렇게 보면은 삼 주 조금 지나고 사 주가 좀 안 되는 시간 뭐 이럴 수 있는데, 가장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아주 짧은 기간 목회를 하고 떠날 수밖에 없어서 떠났던, 그리고 나서 마음속에 늘 간직하고 있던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쓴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것입니다. 아주 짧은 기간 목회하고 왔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신실한 신자들을 많이 얻었지만은 더 이상 그들을 돌볼 수가 없는 상황에서 길을 떠났고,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은 마음 한곁에 항상 뭔가 이렇게 아련한, 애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디모데를 잠시 보내봅니다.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데요. 그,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이 디모데가 소식을 가지고 오죠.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사도 바울의 우려와는 달리 너무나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신앙을 잘 견디고 있다라고 하는 아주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기쁨을 가지고 쓴 편지가 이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데살로니가 전서는 그러니까 이 초기 신, 이 뭐, 그 정확한 시간은 알 수 없지만 일 년이 안 된 시간일 겁니다. 그 거기서 떠나서 고린도 가서 만난 지 한 뭐 불과 한 몇 달? 육 개월? 뭐 이 정도 시간 만에 쓴 편지이기 때문에 신앙의 초신자들에게 쓴 편지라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뭐 복잡한 교리 설명도 없고 무슨 무엇을 하라고 할 때 자꾸 자세한 설명도 없이 간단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또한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라는 이 말씀만 하더라도요, 비슷한 말씀을 빌립보서 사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도하라는 것도 아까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딱 두 단어잖아요. 아, 세 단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간단하게 하는데 빌립보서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데 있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아주 간단하게 그렇게 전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이에요. 오늘날도 초신자들 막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 보면은 가슴에 불이 타죠. 불이 타서 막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막 열심을 냅니다. 성경적인 지식도 물론 오늘날에는 성경 지식 지식을 많이 가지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뭔가 하여튼 막 성령을 받으면 뜨거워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헤아리기보다는 그냥 즐거운 마음에 딱 그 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정말로 행복해 보입니다. 처음 예수를 만난 그 사람들을 보면은 그들을 보면 지금도 저는 아, 제가 부끄러워져요. 아, 저런 저 사람들처럼 나도 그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라고 하는. 하여튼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말씀은 아까 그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이런 말씀도 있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다. <clears throat> 성령의 은사다. 이러면 초신자들은 다 알고 그냥 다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요. 이러다 보면 또 이단에 빠지기도 쉬워지죠. 오늘 이것을 경계하는 겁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이 헤아리다라는 말은 헬라어 원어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용광로 속에 그 금광석을 금광석 금, 금, 금광석인가 하여튼 넣고 거기서 모든 불순물들 아니면은 그 금붙이 뭐 십팔 금이나 목걸이나 이런 것들을 넣고 다시 녹여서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순금을 끌어내는 그 작업을 말할 때 쓰이는 단어가 이 헤아리다라는 단어라는 거예요. 아, 그러고 나니까 저는 이 헤아리다라는 한국말이 번역이 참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말에서 이 헤아리다라는 건 수를 헤아리다입니다. 수를 헤아리는 거예요. 이 수를 헤아리다라는 말은 수를 계산하다라는 말하고도 같은데요. 계산하다는 게 뭐 더하기 빼기 그런 계산이 아니고 바둑에서 또는 장기에서 이런 거 할 때 아니면 무슨 군사사령관이 무슨 여러 가지 작전을 세울 때 여러 가지 계산을 해보는 거. 그게 수를 헤아리는 거거든요. 음, 장 바둑을 둘 때 그러죠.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뭐, 음, 올해 고수들은 막 열 수까지 내다보고 앞뒤를 보고 해나간다라고 합니다. 그거예요. 그러다 보면 가장 좋은 것, 가장 좋은 것을 알게 되죠. 내게 가장 유익한 것. 그것을 해 나가는 것이 바로 수를 헤아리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고 했을 때 좋은 게 좋은 거지. 이거는 초신자들의 반응이라는 거죠. 하나, 사도 바울은 이 초신자들에게도 너희가 지금부터는 내가 오래 있을 수가 없어서 그냥 떠나왔는데 지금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거죠. 지금부터 수를 헤아려 보라라는 거예요. 무엇이 나에게, 아니면 무엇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건지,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크리스찬의 가장 아름다운 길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교회의 덕이 되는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이웃에게 덕이 되고 형제에게 덕이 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수를 헤아려 보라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살아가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복잡하게 막 의심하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고 싶은 게 있으면 물어보라라는 거예요. 주님, 이렇게 해도 됩니까? 물어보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겠죠. 성령이 말씀하시겠죠.
수를 헤아려 보라라는 거죠. 의심을 갖고 아 이거 해도 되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수를 헤아리라. 수를 헤아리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책으로 갖고 있기보다는 저도 이렇게 그 태블릿도 있고 이제 스마트폰도 있지만은요, 이런 것에 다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서 계산해 본, 하나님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거죠. 오늘은 어떻게, 어, 오늘은 내게 어떠한 말씀을, 이 말씀이 어떠한 뜻일까? 이 말씀이 성경 전체에서 어떠한 것을 말씀하셨고 오늘 나의 삶 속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찾아나가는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간다고 했을 때 그냥 대충 뭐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뭐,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뭐, 그러고 그냥 쭉 아무 느낌 없이 그냥 쭉 하고, 그것도 역시 경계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 범사에 헤아려 보라. 범사는 항상 모든 것이잖아요. 그래서 독일에서도 prüft alles예요. 이게 테스트하고는 다른 겁니다. 시험해 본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험해 본다는 뭐 의심을 갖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 역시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역시 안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수를 헤아린다는 거는 가장 좋은 것을 찾아나가는 과정이에요. 제, 제가 바둑도 좀 배워봤고, 저는 바둑보다 장기를 더 좋아했고, 또 음, 사실 동네, 요즘이야 뭐 한, 안 한 지 하도 오래돼서 그렇지만 제 자랑을 좀 하면은 장기에서는 조금 그래도 고수 중에 들어갔었는데, 사람들은 그래요. 바둑보다 장기가 수가 짧지 않냐? 아니요. 분야가 달라요. 바둑의 수 깊은 거하고 장기의 수 깊은 거하고 제 경험에 의하면 좀 다른데, 어쨌든 하나하나를 다 계산을 하는, 이것이 어떤 것을 의심해서가 아니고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반응이 올까 이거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범사에 헤아리다는 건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반응하실까? 내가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 이거를 확인해 나가는 겁니다. 말씀 묵상이 수를 헤아리는 과정이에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수를 찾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나에게 원하시는 그 길이 뭔가를 찾아나가라라는 겁니다. 의심 없이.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게 남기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좋은 것을 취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꽉 붙잡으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독일어 단어가 한국말보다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취하라라고. 물론 취하는 것 속에 잡는 게 있지만 어, 독일어 단어에서 이 behalten이라는 단어를 쓰더라고요.
좋은 것. 여기서 독일어 단어에서 das라는 그 정해진 정관사를 쓰는데 히브리어, 헬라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하나님이 남겨주신 거예요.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남겨주신 좋은 것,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잖아요. 그것을 꽉 붙잡고 나아가는 거죠. 작심삼일의 삶이 아니고 우리가 어떠한 어, 연간의 계획을 세우면 아, 뭐 이것저것 많이 헤아려 보다가 삼 일을 못 가고 그냥 풀어헤친 게 있는데 그게 아니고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라라는 겁니다. 설교 녹화하는 이 시점에 제가 오늘 Jahreslosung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올 한 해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이 하나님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하나하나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매일같이 이거는 우리가 그 헤아려 봐야 돼요. 나의 일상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든 것을 다 헤아려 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무엇을 남기시는지 매일매일 그 과정을 찾아 나가다 보면 올 연말에 정말로 풍성한 하나님의 좋은, 하나님이 남기신 좋은 열매들을 얻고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감사하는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취하면 돼요. 성령의 좋은 열매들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실 거라는 거죠. 아무 계획 없이 살아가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부여잡고, 아니 나도 계획을 하는 거죠. 그렇게 계획을 하나하나 세워나가다 보면 그렇게 해서 프리펜 하는 거죠. 그렇게 계속 헤아려 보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좋은 것을 남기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올 한 해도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매일같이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 하루도 거슬리지 않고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씨름하는 거죠. 주님, 오늘 제게 말씀하실 것이 무엇입니까? 이거는 단순히 큐티하는 시간만을 부여잡는 게 아니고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밥 먹을 때, 친구들 만날 때, 회사에서 일을 할 때, 학교에서 공부할 때, 또 연구할 때, 음악인들 같은 경우는 연습할 때, 악기 부여잡고 연습할 때, 악보를 보고 해석할 때, 또 가족들끼리 교제할 때, 친구들끼리 교제할 때, 어디 놀러 갔을 때, 장사하며 손님들을 맞이할 때, 교회에서 예배할 때 그 모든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하나하나 다 찾아가는 과정들이 우리 Bene Heman 가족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정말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남기실 것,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부여잡고 꽉 붙들고 평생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Bene Heman 가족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